안녕하세요. 또분양입니다. 오늘은 고덕 신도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서울 아니고 평택 고덕 국제도시입니다. 현재 고덕 국제도시는 땅이 많아요. 빈 부지가 많은데 청약 소식이 진짜 안 들리거든요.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고덕신도시 에이 이십육 블럭 입지가 너무 좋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삼일 날짜로 엘에이치 정보 공개 목록에서 에이 이십육 블럭의 정보를 받았는데요. 사전 청약지구 지구계획 자료 송부라는 제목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반인들은 볼 수 없고요. 공무원들 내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자료이긴 합니다. 평택 고덕 신도시는요. 올해 초 에이 사십육 블럭, 대방 디에트르, 그리고 에이 사십구 블럭 호반 삼 차가 민간사전 청약으로 분양이 시작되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에이 이십육 블럭은 공공사전 청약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총 칠백구십이 세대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에이 이십육 블럭의 입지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에이 이십육 블럭입니다. 지금 서정리역과는 직선거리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 이게 걸어갈 순 없어요. 도보상으로 이용할 순 없는데 버스 노선은 많습니다. 현재는 고덕 국제대로에 버스 노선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지금 여기 에이 이십육 단지가 좋다고 하는 이유를 딱 세 가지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에이 이십육 블럭 바로 위에 있는 부지가 상업용지예요. 학원, 병원, 마트, 식당, 뭐 카페 다 들어올 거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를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입지고요. 두 번째는 학세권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여기 하늘 색깔 부지가 학교 부지거든요. 초, 중, 고 다 들어옵니다. 도보에서 뭐 한 오 분 정도? 아이들 걸음으로도 오 분이면 도달 가능한 위치에 초중고가 다 입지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지금 에이 이십육 블럭 왼편에 자리하고 있는 초록색 땅, 공원용지입니다. 아쉽게도 지금은 공원이 아니에요. 지금은 미군 탄약고가 위치하고 있고요. 탄약고는 폭탄, 전투기, 폭격기 등에 사용되는 부품들을 저장해 놓는 창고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피시설이긴 해요. 지난달 이월 이십오일 날짜로 미군기지 반환 소식이 좀 들려왔어요. 의정부에 있는 미군기지도 반환이 됐고, 그리고 용산에 있는 기지도 일부분 반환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팔십 개의 반환 대상 미군 기지 중에 육십구 개가 반환이 됐고요. 지금 열한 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열한 개에는 당연히 평택 고덕에 있는 탄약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군 기지가 이전을 해가고 나면은 그 자리에 공원이 생기거든요. 공원이 들어오면 집값은 뛸 수밖에 없겠죠. 송도 센트럴파크도 마찬가지고요. 일산 호수공원, 광교 호수공원도 마찬가지예요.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내려가서 산책길을 이용할 수 있냐, 아니면 십 분 정도 차를 타고 가서 공원을 갈 수 있냐는 차원이 다른 문제고요. 숲세권을 바로 누릴 수 있는 아파트는 거리가 있는 아파트보다 훨씬 많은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탄약고 있다고 지금 청약 안 넣으시겠다는 분들 없으시겠죠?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탄약고는 이전을 할 거고요. 지금 현재 탄약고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조건에서 에이 이십육 블럭은 완벽한 입지입니다. 상권 바로 누릴 수 있고요. 역세권이고요. 그리고 학교까지도 갖추고 있는 단지가 바로 에이 이십육 단지입니다. 저는 고덕 신도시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까지는 삼성전자 반도체 일자리 때문에 집값이 올랐다면 지금부터는 거주요건, 생활 인프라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일단 일자리도 여기서 끝이 아니죠. 원래는 삼성전자 반도체가 삼 기까지 확정되어 있다가 세 개가 더 늘어났어요. 사 기는 작년에 착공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오 기, 육 기에는 오십삼 층 규모의 컨트롤 타워까지 들어온다고 합니다. 일자리 창출은 점점 더 많아질 예정이고요. 지금부터 설명드릴 거주 인프라는 이 고덕 신도시가 진짜 신도시로서의 기능을 모두 갖추게 되는 역할을 해줄 겁니다. 다른 신도시 못지않게 점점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다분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행정타운이 조성됩니다. 시청, 시의회가 이전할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함박산 중앙공원이 있어요. 중앙공원 내에 문화시설들이 들어옵니다. 중앙도서관이 있고요. 예술의 전당, 박물관, 그리고 어린이 창의체험관까지 들어올 예정입니다. 중앙도서관은 사업비 오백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문화수요를 책임질 예술의 전당은 대공연장, 그리고 소공연장, 전시 및 편의시설까지 갖출 예정입니다. 박물관은요, 지역의 역사를 담는다고 해요. 전시실, 수장고, 자료실, 체험교육실, 어린이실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어린이 창의 체험관은 사 차 산업 프로그램실, 영유아 체험관, 다목적 강당, 연구실, 자료실 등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되면 다들 이쪽으로 놀러를 오겠죠. 근데 여기에 정점을 찍습니다. 바로 음악 분수예요. 데이트를 한다든지 가족들이랑 나들이를 간다든지 할 때 호수공원으로 가보신 적 다들 한 번은 있으시죠? 아, 이 주변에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하지 않아요? 그런 곳이 고덕 신도시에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외부 수요가 유입될 수 있고요. 주변 상권 또한 같이 살아날 겁니다. 이렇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늘어나다 보면은 당연히 더 살기 좋은 동네가 되고 외부인들이 봤을 때 이쪽으로 이사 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다 보면 집값 상승은 당연히 따라올 겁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국제학교입니다. 평택 고덕 국제학교가 들어옵니다. 지금 함박산 중앙공원 왼편에 초록색 부지로 지금 자리하고 있고요. 초중고 한개교 이천여 명의 정원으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국제학교 보내겠다고 이사 많이 합니다. 송도국제도시도 마찬가지고 청라국제도시도 서울에서 많이 이사 갔어요. 국제학교 때문에 이사 옵니다. 주변에 학원가 엄청나게 발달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에듀타운이 생기는 거예요. 아예 그냥. 국제도시에 에듀타운이 생긴다. 인구 유입을 일으키는 큰 요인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고덕 신도시는 행정타운, 그리고 문화인프라, 국제학교까지 외부에서 유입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갖추기 시작해요. 그래서 저는 고덕은 지금부터 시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고덕 신도시의 청약 소식이 너무너무 뜸해요. 에이 이십육 블록은 올해 일 분기 모집 공고 예정되어 있고요. 지금 거의 삼월이 중반기로 달려가고 있는데 아마 이번 달 중으로 모집 공고가 나고 다음 달 중으로 청약을 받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저희는 현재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 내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 나기 전에 이런 소식들을 먼저 전해드리고요. 모집 공고 올라오면 당연히 말씀드리고 무순위 줍줍까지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청약 조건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더 많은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